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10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25편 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아멘. 우리의 현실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더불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아파하는 모습을 보며 비웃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우러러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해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하여 죄와 허물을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정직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과 증거를 붙들며 기도할 때 변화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 친밀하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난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